지난 17일 오후 5시 50분쯤 경기도 분당 판교 테크노밸리 야외광장에서 공연을 보던 관람객 27명이 환풍구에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야외광장 공연장에서 열린 판교 테크노밸리 축제를 보기 위해 700여 명이 몰렸고 공연이 더 잘 보이는 곳을 찾아 1m가 넘는 환풍구 위로 관람객이 몰리면서 무게를 견디지 못해 무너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환풍구 붕괴로 약 18m 아래로 떨어진 27명 중 현재까지 16명이 사망했습니다. 경기도와 성남시는 합동사고대책본부를 꾸리고 사망자와 부상자에 대한 장례비와 치료비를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사고 발생 다음 날인 지난 18일에는 환풍구 덮개 붕괴 사고로 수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한 데 대해 죄책감을 느낀 축제 행사 담당자가 투신자살하는 사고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사고가 발생한 성남 판교 테크노밸리 유스페이스 몰 야외광장은 일반 광장으로 분류돼 공연 개최 시 사전 승인 대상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해당 지역은 일반 광장입니다. 승인을 받거나 허가를 받거나 사용을 위해서 하는 사항은 아닙니다.
특히 사고가 발생한 환풍구는 공연 무대에서 10여 미터 떨어진 광장구역 밖에 설치된 시설물이어서 안전점검 규정이나 기준이 없다는 이유로 안전시설 관리가 부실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행사장이 규모가 작은 소규모 광장이었기 때문에 공연장이나 시설물 등 안전점검을 할 수 있는 대상이 없어서 안전점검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제 오전 11시에는 주관사인 이데일리 곽재선 회장이 대책본부와 유가족들을 만나 사고 수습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세월호 사고 발생 후 6개월 만에 발생한 대형 사고로 우리 사회의 안전불감증 문제가 다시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TBS 양가희입니다.